안녕하세요. 달콤부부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화담숲에 놀러왔어요. 입구까지는 리프트를 타고 이동하도록 해볼게요. 화담숲 입구에 도착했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모노레일 티켓을 예매하는 것입니다. 탑승 인원이 20명으로 제한되어 있어 빠르게 매진되니 이 점 꼭 유념해주세요. 저희도 도착하자마자 예매했는데 무려 2시간 뒤에 순환권을 간신히 예매할 수 있었어요. 이렇게 된 거 산책길을 따라 찬찬히 화담숲을 한 바퀴 둘러보기로 했어요. 아직은 단풍이 모두 물들지는 않았는데 10월 말이나 11월 초에는 단풍이 절정일 것 같아요. 화담숲에는 곳곳에 많은 테마원이 있는데 저희는 이끼원을 시작으로 중간에 분재정원으로 가는 빠른 길을 지나 염색, 화석정원, 담장길과 수국원, 그리고 색채원을 따라 둘러보았어요. 원래 계획대로였다면 삼승광장까지는 모노레일을 타고 올라갔어야 했는데 아쉽지만 튼튼한 두 다리로 올라가 볼게요. 이번 가을 날씨가 오락가락해서인지 평년과는 다르게 군데군데 물들지 않은 단풍나무들도 보였어요. 화담숲 관람로 대부분 유모차도 이동이 가능한 데크나 평지로 되어 있어서 어린이나 어른들도 큰 무리 없이 걸을 수 있답니다. 특별히 저희는 전망대로 가지 않고 분재원으로 가는 빠른 길을 선택하여 다녀왔는데 이 구간은 오가는 사람이 거의 없는 데다가 멋진 경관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아래 내려다 보이는 이곳이 삼승광장과 이어진 구간인데 단풍나무도 많고 볼거리가 가장 많은 구간입니다. 멋스럽게 가꿔진 분재들이 장식되어 있는 분재원을 따라 내려가는 길입니다. 저 멀리 사이좋은 장모와 사이의 모습도 보이네요. 곳곳에 볼거리가 정말 다양한 데다가 관람로 조성이 잘 되어 있어서 엄마도 정말 좋아하셨어요. 화담숲이 왜 가을 명소로 유명한지 알 것만 같은 풍경입니다. 정말 멋있지 않나요?
화담숲에는 단풍나무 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꽃과 화초가 심어져 있어요. 보기에도 예쁜데 꽃 가까이 가면 꽃내음이 어찌나 향긋하던지. 마스크를 벗을 수 없는 현실이 참 아쉬웠어요. 저 멀리 단풍숲을 가로질러 모노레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모노레일을 타고 이쪽 구간을 관람하고 싶으시다면 순환권을 예매하시면 되니 참고하세요. 모노레일 탑승 팁을 드리자면 정방향 기준으로 오른쪽 창가 자리가 볼거리가 더욱 많아요. 모노레일에서 인생샷을 건지고 싶으신 분들은 정방향 오른쪽 좌석을 꼭 기억하세요. 화담숲 색채원에는 물감으로 색칠한 것처럼 오묘한 색감을 발하는 댑싸리가 심어져 있었어요. 알록달록 꽃밭에 심어져 있으니 더 예뻐 보이는 것 같네요. 그래도 뭐니뭐니 해도 단풍길처럼 아름다운 건 없죠. 이제 막 물들기 시작한 단풍길을 설레는 마음으로 걸어봅니다. 모처럼의 외출이니 단풍나무 아래서 사진도 찍어보았어요. 가을하면 떠오르는 핑크뮬리도 한가득 심어 있었어요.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고 계셨는데 저도 엄마랑 예쁜 추억을 한번 남겨보았어요. 화담숲 한 바퀴를 둘러보니 2시간 조금 안 되게 걸렸어요. 모노레일 탑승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카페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 목을 축이고 예약 시간 10분 전 1승강장에 도착했습니다. 나름 서두른다고 서둘렀는데 저희가 꼴찌로 도착했네요. 만일 명당 자리를 선점하고 싶다면 최소 20분 전에는 도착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명당 자리를 놓친다 하더라도 모노레일은 큰 창이 사방으로 나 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단풍을 충분히 감상하실 수 있어요. 특히 모노레일은 원래 입식으로 운영되고 좌석은 노약자를 위해 마련되는 것이라고 하니 꼭 앉아가실 필요는 없답니다.
걸어서 둘러볼 때도 참 예뻤던 이 구간은 모노레일에서 내려다보아도 예쁘고 아름다웠어요. 시간이 여유롭다면 한 번은 걸어서 둘러보고 한 번은 모노레일을 타고 둘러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알록달록 단풍이 참 멋스럽고 아름다웠던 화담숲. 가을 나들이 명소로 추천하니 올 가을 꼭 한번 놀러가 보세요.